저는 두 가지인데요.
네.
당산동 육가 이백십육 다시 일 투룸 다세대하고요.
네.
<clears throat> 부천 상동 한, 한아름 한국 이십사 평형인데요.
네.
이게 앞으로 비전이 좀 있는 건지 전망이 어떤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당산동 육가 다세대 주택이랑 부천에 있는 한아름마을 한국아파트 보유하고 계시다고요.
네. 네네네.
자, 이 둘 중에서 지금 거주하고 계신 곳 있을까요?
네네. 아니요, 전세 다 났고요.
음,
그다음에 제가 십 년 장기 임대한 그 마포 우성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아, 다주택자시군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두 개는 팔아도 상관이 없긴, 없긴 한데, 이제 소장님 말씀 들어보고 결정을 <laughs> 내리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당산동과 부천, 어, 부천에 있는 부동산들 매도를 하는 게 좋은지 조금 더 보유할지 그 부분 어, 자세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
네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지금 당산동 육가 제가 듣고 바로 이제 쳤는데요. 이백십육 다시 일 번지고요.
네네. 네네.
예, 또 하나는 아파트라고 그러셨는데 어디 아파트였죠?
어, 부천 상동 한아름 한국 아파트예요.
아, 부천 상동이에요.
네네.
예, 부천 상동의 아파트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두 채를 보유하고 계신 데다가 또 한 채는 임대사업자가 든 물건이라 그러셨죠?
네네.
그럼 총 세 채이신 거예요?
네네.
아니면 또 거주하는 주택이 있으신 거예요?
네네. 총 세 개예요.
아, 총 세 채세요.
네네.
거주는 그러면 지금 뭐 현재 임대 형태로 거주를 하고 계시고?
아니요, 거주는 아이 앞으로 있는 집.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 세 채의 명의가 전부 다 이제 우리 시청자님 명의세요?
네, 저 앞으로 돼 있었, 네, 저 앞으로 돼 있어요.
예, 마포 아파트.
네.
일단 마포 아파트는 뭐 매도를 할 수가 없으실 거고요.
네네네. 이거는 장기를 제가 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마포에 있는 아파트는 웬만하면 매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보유하시라고 말씀드리겠고, 이제 문제는 당산동이랑 부천에 있는 아파트가 문제인데요.
네네네. 네. 네네.
일단 제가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보면 어, 여기가 지금 당산역 바로 옆이고, 어, 입지는 굉장히 좋아요.
네네. 네네.
예, 입지는 굉장히 좋고, 어, 바로 앞에 여기 신속통합기획에 선정된 구역이 있죠.
네, 있습니다.
당산동 육가, 당산 육가고 여기가 신속입니다.
네네. 네.
신속인데 우리 지금, 어, 우리 빌라라고 그랬죠. 투룸 빌라. 우리 투룸 빌라 같은 경우는 여기에 포함이 안 된 구역이에요.
네네. 네, 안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 살펴보면 입지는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보유를 하시더라도 손해는 안 볼 거예요.
네. 네.
예, 손해는 안 보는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신속통합계획이 아닌 이 구역은 노후도가 조금 부족해요.
네.
예, 노후도가 많이 좀 떨어집니다.
네.
어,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일반적인 민간 재개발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한 십 년 정도는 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예, 왜냐하면 신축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중간에. 예, 신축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이 육십칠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는 십 년 더 걸릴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아, 네네.
예, 그 외에 이제 또 우리 역세권 재개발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예, 역세권 재개발은 역 승강장으로부터 오백 미터 이내에 노후도만 맞고 몇 가지 기준만 맞으면 되는데 그것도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돼요.
네. 네. 네네.
예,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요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려면, 어, 단기간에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여기가 노후도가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아, 네네네.
음, 그래서 쉽지가 않고, 그리고 제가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예, 잠깐 더 보면 이제 좀 이게 크게 봤을 때는 이런 거고요. 좀 더 상세하게 보면, 음, 지금 바로 국민은행 뒤에 건물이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제가 여기 임장도 몇 번 가고 했기 때문에 좀 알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근데 여기가 보면 이 우리가 가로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네.
가로가 이렇게 있는데 이 만약에 포함을 시킨다 하더라도 이렇게, 어, 우리 큰 가로면은 아무래도 상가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예, 높은 상가가 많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럼 재개발할 때 다들 이렇게 동의를 하지 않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재측이 다 되거든요. 그럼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올 텐데 여기는 보면 지금 필지가 이 보시면 앞에 국민은행에 있는 이 상가 건물들 있잖아요.
네. 네.
그 바로 뒤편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게 길로 이렇게 절단이 돼 있단 말이에요.
네네.
서로 다른 구역이란 말입니다.
아, 아, 네네네.
예, 나중에 뭐 포함시켜서 어떻게든 가고자 하면 뭐 할 수도 있기야 하겠지만 예, 쉽지가 않아요.
많이 어렵겠네요. 그죠?
어, 쉽지가 않고, 그리고 제가 초, 서반에 이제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요 구역 자체가 입지는 좋긴 하지만 노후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제일 큽니다.
네네네. 네. 네.
지금 현재. 예, 노후도가 재개발은 제일 중요한 게 노후도예요.
네네네.
이제 우리가 서울에서 모아타운이라고 해서 노후도를 굉장히 기준을 완화시켜 가지고 진행을 할 수가 있겠지만, 어, 그것도 이제 뭐 우리가 봤을 때 빨리 이제 주거 지역이 너무 노후화가 밀집이 많이 돼 가지고 노후된 주택들이 밀집이 많이 돼서 빨리 좀 빠른 시일 내에 좀 먼저 진행시켜 줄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네.
그렇게 된다면 얘도 이제 시간이 한참 걸려서야 이제 노후도 때문에 어, 모아주택이 될 수가 있을 텐데, 일단 노후도 기준에 만족 안 한다는 게 큰 문제고, 어, 요게 안 되면 일단은 최소한 우리가 오랫동안 장기로 보유를 해야 된다.
네. 네네네.
예, 그러면 차라리 저라면 어, 만약에 요걸 가지고 뭐 매도를 해서 어떻게 보유 자금을 마련을 할 수가 있다면 지금 조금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는, 어, 모아타운이나 모아주택 쪽으로 어, 우리 투자 방향을 조금 바꾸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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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예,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보면 우리 부천에 한 채를 갖고 계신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네네.
예, 부천의 상동에
네.
상동역이 있고요.
한아름 한국이요. 네, 한아름 한국이요.
한아름, 여기, 아, 한아름 마을의 한국 아파트요.
네네네.
예, 한국 아파트. 요거는 몇 평을 갖고 계세요?
이십사 평이에요.
여기가 평수가 원래 좀 작죠.
좀, 그,
그러니까 이게 뭐 삼십 평대, 사십 평대가 있는 게 아니고 소형 평수 위주로 이제 구성이 돼 있는 거잖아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네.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대지 지분이 문제인데요.
네.
예, 지분이 어, 작을 겁니다.
아, 그런 거 보지도 않고 샀어요. <laughs>
<laughs> 뭐 어차피 오르는 상황에서는 그러셔도 되는데 이제 상황이 좋지 못하게 되면 이제 옥석 가리기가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옥석 가리기 할 때 조금 귀퉁이로 물려나는 이제 남들도 먼저 팔고 싶어 하는 그런 물건이 된단 말이에요.
네, 사실은 오래 가지고 갈 생각은 안 했었어요.
아, 그러세요.
네네.
그래서 이게 어, 우리 부천도 마찬가지로 이제 신도시잖아요.
네, 그렇죠.
신도시고 워낙 이제 노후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언젠가 재건축이나 뭐 리모델링이 추진이 돼야 될 텐데 리모델링보다는 당연히 재건축으로 추진되는 게 훨씬 나을 거고, 그죠?
네네. 그,
예.
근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느낌에.
<laughs> 그죠? 예. 일단 뭐 재건축으로 추진을 보고 만약에 한다 그러면 뭐 제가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쉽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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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제가 쉽지 않다라고는 하는 거는 뭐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라겠는데요.
네네네. 네네네네.
음, 그래서 예, 앞으로 많이 상승하기는 좀 힘들다 이렇게 보고, 보여집니다.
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저라면 우리 당산에 있는 빌라하고요.
네. 네. 다 정리하는 게.
당산 예, 빌라하고 예, 부천의 아파트 요 두 채를 한번 요번 기회에 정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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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저도 이제 정리할 마음으로 있다가 그래도 소장님한테 정확하게 말씀 한번 들어보고 결과를 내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전화드렸어요.
예. 아, 예, 예. 제가 웬만하면 매도하시지 말고 보유하시라고 부동산을 보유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요거를 만약에 정리를 하시면 어느 정도 자금이 모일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네.
그걸 가지고 다른 데 투자해서 조금 더 나은 수익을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네.
예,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자금이 한 어느 정도 생길까요?
네. 자금 한 이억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아, 이억 정도는 되세요.
네.
이억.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정리를 하고 그거를 그냥 현금으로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 그냥 뭐 쓴다든지 이러면 그게 제일 문제예요.
네네네.
중요한 거는 요걸 가지고 제이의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예, 결국에는 우리가 자산을 불리는 게 목적인데, 부자가 되는 게 목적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쉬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이렇게 주택시장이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도 어딘가 보면 분명히 돈이 될 물건들은 다 보이는 거거든요.
네네네.
예, 그거를 살펴본다 그러면 제가 감히 한 가지 말씀드리면 어, 우리 이억 정도 자금으로요 투자를 한다면 여기 성동구 있죠?
네네네. 네. 네. 네.
성동구.
네. 아, 전번에 방송 제가 말씀하시는 거 들었어요.
예, 성동구에 보면 아, 그래요. 예, 여기 응봉동이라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저기 소장님 방송 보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 제가
아, 그리고 이제 만일에 투자를 하게 될 경우에는 소장님께 직접 대면 상담해서 제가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예, 예. 그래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네네네.
예, 그냥 이렇게 방송 상담하는 것보다도 이게 방송 상담을 해버리면 말을 하는 순간 사람들이 관심이 다 주목이 돼버리기 때문에 내가 정작 이렇게 하려 그러면 힘들어요.
네네네. 네. 네. 제가 실수를 또 한 몇 번 했어요. 네. 네네네.
예, 꼭 한번 자금 마련하시게 되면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